실제로 겪었던 실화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가격이 저렴한 펜션은 항상 조심해라. 저는 올 여름 친한 오빠들과 친구 등 8명이 펜션을 빌려 1박 2일 여행을 갔습니다. 펜션은 넓은 방이 2개 있었고 시설이 깔끔했음에도 유난히 싼 숙박비 때문에 다들 만족하며 짐을 풀고 놀기 시작했어요. 펜션에서 밤늦게까지 먹고 마시고 놀다가 일행 중 4명은 지쳐 옆방으로 잠을 자러 갔습니다. 저를 비롯한 4명은 다른 방에서 계속 떠들고 노는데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갑자기 자러 들어간 언니 중 한 명이 천천히 엉금엉금 기어 나오더군요. 그러더니 방문과 현관문 사이에 놓인 냉장고에 머리를 쿵쿵거리며 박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머리를 박더니 다시 자던 방으로 엉금엉금 기어들어갔습니다. 잠이 덜 깬 건지 그 꼴이 우린 너무 웃겨서 깔깔거리며 웃었는데 점차 아무도 웃지 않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방으로 기어들어간 언니가 다시 천천히 기어 나오더니 또 냉장고에 머리를 박고 다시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서 쿵쿵. 점차 우리는 무서워져서 그 언니를 깨워야겠다고 생각하고 언니를 일으켜 세워 억지로 잠을 깨웠습니다. 그랬더니 정신을 차린 언니가 마구 울더군요. 그렇게 한참을 울더니 우리가 놀고 있는 방구석에 자리를 잡고는 다시 잠을 청했습니다. 우린 괜히 오싹하기도 하고 기분도 묘해져서 더 놀 기분도 들지 않아 다들 그 방에서 한자리씩 차지하고 잠을 청했고요. 다음날 짐을 싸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우리는 궁금해져서 그 언니에게 어젯밤에 왜 그랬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그 언니를 비롯해 옆방에서 잠을 자던 4명의 친구들까지 전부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그 친구 중 한 명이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옆방에서 자던 언니를 비롯한 일행 4명은 전부 동시에 가위에 눌렸답니다. 그리고 4명이 동시에 머리를 산발한 어떤 여자 귀신을 봤다더군요. 그 여자 귀신은 4명을 천천히 둘러보더니 결정했다는 듯 그 언니의 머리채를 잡고 밖으로 질질 끌고 갔다고 합니다. 그 언니는 당연히 끌려가지 않으려고 저항하다 냉장고에 머리를 박았고 냉장고에 걸려 귀신이 머리채를 놓치면 언니는 다시 방으로 도망갔다가 다시 끌려 나오길 반복했다더군요. 그리고 나머지 3명은 가위에 눌린 채 언니가 귀신에게 끌려다니는 광경을 지켜봐야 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아주머니의 상체. 30년 전 이야기다. 이젠 나도 중년의 나이로 접어들지만 그때의 일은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다. 당시 12살이었던 나는 강원도로 잠시 내려가게 되었다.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작은 구멍가게를 가지고 계셨는데 덕분에 나는 매일 주전부리를 먹을 수 있었다. 어느 날 난 친구들과 함께 숲속 계곡으로 가게 되었다.
친구들이 물장난을 하고 노는 동안 장수풍뎅이나 사슴벌레를 잡으려고 산속을 샅샅이 헤매고 있었다. 그런 중 철조망이 보였다. 소나무들 사이엔 송이버섯이 자라고 더군다나 곤충들도 많았다. 난 이끌리듯이 철조망에 뚫린 곳으로 들어갔다. 곤충 잡기보다 송이버섯들을 따는데 전념했지만 그래도 송이를 따서 너무 기분이 좋았다. 그렇게 점점 깊숙이 들어가던 도중 웬 나무 뒤에 시뻘건 피 웅덩이가 보였다. 그 자리에서 얼어붙고 말았다. 산속에서 피 웅덩이를 보는 일이 결코 평범한 일은 아니잖는가. 송이버섯이 든 곤충 채집망을 더욱 세게 움켜쥐고 나는 나무로 다가갔다. 피웅덩이뿐 아니라 주변의 검은 자국들도 보였다. 검은 자국뿐 아니라 사람의 손도 보였다. 나무 뒤를 바라본 나는 비명을 지르고 말았다. 상체만 남은 아주머니가 실핏줄이 터진 눈으로 하늘을 부릅뜨고 바라보고 있었다. 옆에는 송이버섯들이 굴러다니고 있었다. 뒷걸음을 치다가 넘어져 버렸다. 난 아주머니에게 시선을 고정하고 있었다. 그러자 거짓말처럼 아주머니의 눈알이 내 쪽으로 빙그릇 돌아갔다. 부릅뜬 눈이 내 쪽을 바라보는 순간 난 기절하고 말았다. 나중에 친구들에 의해서 난 구조되었다. 내가 들어간 곳은 지뢰가 깔려있던 장소로서 지뢰 제거가 끝났지만 아직 남아있을지도 모르는 위험천만한 지역이었다. 불과 하루가 안 돼서 아주머니가 그곳에서 폭사당했고 나도 그 수순을 밟을 뻔했던 것이다. 그들은 아주머니가 죽은 지 하루는 되었다고 했지만 난 아직도 그 결과를 믿을 수가 없다. 그 아주머니는 혹시 내가 올 때까지 살아계셨던 것이 아닐까. 세 번째 이야기, 인문대의 귀신. 우리 학교는 인문대가 여러 곳이 있는데 내가 졸업한 지 10년이 다 되어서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정문 근처에 있는 곳이 1호관이야. 근데 여기는 절대 저녁에 4층에 혼자 있지 말라는 선배들의 경고가 있었어. 나 때만 해도 똥군기가 넘치던 시절이어서 선배 말이 헌법 수준으로 무서운 시절이었지. 우리는 그곳에 아예 가지를 않았어. 근데 사람이 하지 말라고 하면 하고 싶어 하는 법이잖아. 특히 우리 학과 여자애들 중에서는 활발한 애들이나 호기심이 강한 애들이 많아서 기숙사에 살던 애들이 날짜와 시간을 정해서 인문대 4층에 간 거였어. 다음날 1교시가 수업이어서 당시 자취 중인 나는 일찍 전공 수업을 수강하러 인문대에 갔는데 구급차가 와있고 누가 실려가더라고. 내가 옆에서 구경하던 사람한테 무슨 일 있냐고 물어보니까 우리 과 애들이 거품 물고 기절한 것, 아침에 청소하던 미화원분이 발견했다는 거였어. 이 부분은 당시 태어난 애들한테 직접 들은 이야기야.
얘네 말로는 기숙사 통금이 11시인데 겁없게도 2층에서 커튼을 연결해서 뛰어내려 탈출했고 인문대 1호관의 4층에 가보기로 했다는 거였지. 1호관까지는 왔는데 너무 어두워서 무서웠기에 기차놀이를 하듯이 서로 어깨에 손을 올리고 올라갔다는 거야. 그 후 4층까지 올라왔고 선배들이 밤늦게 절대 들어가지 말라는 문제의 호실까지 들어갔는데 아무것도 없었대. 그래서 선배들이 구라친 거라고 판단하고 안심하고 나가려고 했는데 문이 잠겼다고 해. 그리고는 불이 깜빡거리면서 강의실 전등이 깜빡깜빡 켜졌는데 검은색 그림자 4개가 창문 맞은편 벽에 비치는데 이게 빛이 반사가 되면서 보이니까 더 공포스러웠대. 그래서 문을 미친 듯이 두들기며 소리를 질렀는데 어디서 남자들이 신음하는 소리가 들렸고 얘네도 그 후로는 기억이 나지 않았다고 해. 바로 기절한 게 아닌가 싶어. 어쨌든 이 일이 지도교수님한테까지 들리게 되었고 우리 과 애들은 선배들한테 끌려갔는데 선배들이 해준 이야기가 거기서 예전에 불이 난 적이 있대. 90년대 말에 동아리 활동이 끝나고 학생 5명이서 자다가 그곳에 불이 나서 2명이 죽었고 이 일이 뉴스에도 보도가 되었다는 거야. 이후 그 강의실에서 시험기간이나 밤늦게 공부하던 학생들이 이상한 현상들을 많이 느꼈다고 했지. 말소리나 흐느끼는 소리, 그리고 탄냄새 등. 그래서 거길 야간 시간에는 아예 폐쇄를 했어. 이후 졸업하고 내가 가본 적이 없어서 모르는데 지금은 어떨까 싶어. 듣기로는 인문대는 아예 재건축도 안 해서 건물이 그대로라고 들었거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